좀 보이나 이게? 이렇게 하면?
응?
좀 더 높이?
몸도 같이 움직여봐.
<laughs> 형 좀만 이쪽으로 올 수 있어요?
어디로?
이,
이게 우산 이렇게 가려질까봐.
예. 아, 우산?
어.
아, 여기 비,
얘가 들, 들 거니까.
비 맞는 것 같아요.
어, 씨, 내가 더 힘든 것 같은데?
<laughs> 바꾸실래요?
아, 그건, 그건 싫어. 이렇게 나오잖아. 풀백 있잖아.
응.
그럼 풀백 더 올라와야 돼.
좀 더.
태균인 데까지, 태균이 살짝 한 칸 아래 정도까지 올라와 있을 거야.
태경이 형도 좀 더 올라와 있어야 돼.
얘가 올라오는 거 보면 얘가 이제 저막 올라갈 수 있고, 여기 갭이 줄잖아.
음.
우리 윗잡이 할 때 왜 안 되냐 하면은 풀백들이 대부분 라인에 맞춰서 쓰려니까 이, 이만큼 나와서 이렇게 나가야 될 것들을 저기서 압박 쌓여버리면
음. 아, 형 이거 우산 걸리긴 하네요.
걸리지?
네. 오, 안녕하세요 형님.
우리 자리 저쪽인가?
네, 저기 여기.
저 끝에! 여기 선영이가 이게 안으로, 이게 바깥으로 붙여줘야 돼. 라인 쪽으로 공을 보내줘야지 얘가 잡을 수 있는 거야.
음, 그쵸.
지금 안, 지금 수비선에 걸렸잖아, 공이.
방금 좀 안 보고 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보고 줬는데 모, 그 몸 푸는 걸 모르는 거지 지금.
음,
몸을 살짝 옆으로 빼서 공이 아니게 골반 때문에 돌잖아 공이.
음.
안 돌게 이렇게 돌렸어야 돼. 바깥으로 돌렸어야 돼. 한 배만 해도 될걸? 일 배만?
네, 일, 그냥 해야
그럼 다 보여. 생각보다 대, 여기서는 멀게 보이는데 생각보다 화면으로 보면 가까워.
아, 영, 맞아. 영상으로 보면 괜찮더라. 어? 우리 키퍼 용병 있지 않았나?
아직 안 오신 분. 아마 주차가
아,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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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누가 톱인 거지?
예, 저 용병분.
이런 거냐?
응. 와, 용병 형 잘, 잘 주고 잘 차는데?
형 지난주 왜 안 오셨어요?
못 일어났어. 피로누적, 피로누적.
<laughs> 다들 그렇게 예상하더라고요.
피로누적, 피로누적. 무릎 바다 지금 하도 스프린트 쳐가지고 나 무릎 다 고장났어 지금. 안쪽 무릎, 안쪽 근육이.
물리치료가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이 주 침 맞고 다녔어. 아직도 안 났어.
오!
어, 들어갔네?
오, 뭐야?
뚝 떨어졌네?
와, 대박인데?
움직인 거나 기본기적인 용병이 좀 더 좋을 테지만 움직임이 너랑 좀 비슷한 그런 게 있어서 토비면 이제 앞에서 이제 channeling 뭐 좀 해주는 거 해주는 게 좋은데 지금은 블럭 투톱으로 해서 이렇게 맞추는 것도 하고 토비 내려와서 이걸 내주고 뭐 하니까 공미가 좀 올라가는 거야.
음. 음. 원래 톱이 저 자리를 지켜야 된다는 거죠?
좀 더 있어주면 좋지.
음.
결국에는 그럼 공미 자리는 좀 삼선이나 누가 와야 된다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렇게 갈 때는 단체로 좀 압박을 싸야 돼. 음, 옆으로 측면을 가서 이걸 싸겠다 해서 또 빠지면서 같이 자리 메꾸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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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거거든.
음.
그렇죠. 톱이 옆으로 빠져서 윙 어디 갔어? 일찬이가. 아, 저기, 저기 아래 있구나.
저기.
일찬이가 저기 잡을 거 저쪽 쟤를 잡아줘야지. 백을 잡아줘야 돼.
음.
저도 지금 입장이 잘못 들어온 거 안으로 아니고 바깥 그걸 벌려야 되는 상황이야.
예.
너가 윙할 때 저렇게 플레이하는 거야. 저기 안으로 넘어가.
음.
저기 좁은 데서 이렇게 횡 잡아잡자 크로스가 되면서 이게 탁 튀거나 컨트롤 되게 좋지 않은 이상 쳐버리거나 그러면 어긋나거든.
음.
상현이도 더 벌려서 저쪽 라인에 붙여서 해줘야 되는, 줘야 되는 거.
음.
다 걸리잖아 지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필요 없는데 너는 침투했으면 침투해 주는데 웬만하면 저런 지공 상황에서는 버티는 것도 좋아.
예.
네가 그냥 등 져서 두 개 중심 너가 훨씬 낫기 때문에 지켜서 리턴 내는 거야.
음. 예.
일단 누가 났어요?
저 용병분.
용병.
오!
때려!
저건 바로, 저건 바로 때려줬어야지.
아! 아, 까비.
리턴 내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쫙 벌려야 되고.
천천히 가도 되고.
그래서 아까 또 왔을 때 경사를 주고 다시 빠지고 그 다음 태균도 이렇게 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게 아니면은 여기 자신 없어 다시 뒤로 냈다가 다시 기다렸다가 다시 돌려야 돼.
음. 다시 와서 이렇게. 음.
어차피 뒤로 다시 갈 건데 여기서 굳이 여기까지 뭘 가서 갈 거고 빨리 나갈 수 있는.
음.
지금은 잘 뛰고 나간 거야.
음.
지금은 나가야 되는 상황.
와우, 까비.
지금은 콜이 좀 잘못했다고 막 지금은 절로 나갔어야 되는 상황이야. 성현 쪽으로.
음. 네, 맞아요.
왼쪽은 일찬이 쪽이 좀 잡혀 있던 상황이고 지금 절로 나갔어야 돼.
그쵸.
이쪽이 아예 비었어.
그니까.
공간이.
어. 뭐야?
저기 물 많이 고여있어.
아, 까비.
지금 태균이 움직임이 좋진 않은 거야. 그냥 앞으로 나가서 그거를 그걸 잡아서 쟤도 그래서 슛하라고 앞으로 나가서 온 거잖아.
음.
뒤로 물렀잖아.
네.
저거는 이제 그 볼 어떻게 보고 있다. 흐름을 좀 태균이가 이제 좀 먹혀야 되는 상황.
음.
너도 이제 비슷한 상황들이 많아. 근데 너는 이제 앞으로 그냥 가버리니까 크게 상관이 있는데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돼.
음. 음.
왜냐면 포워드가 앞에서 강하게 압박하고 pressing 막 channeling 계속 하잖아. 그러니까 라인이 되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야, 전체적으로 수비들이.
음.
그러면 이렇게 풀려 나왔을 때 여기서 킥을 우리가 이제 수비할 땐 조심해야 되고, 너는 이제 그거에 최대한 안 나오게끔 불편하게끔 나오더라도 그렇게 움직여줘야 돼.
네. 천천히 천천히. 정령 잠깐만. 아유, 강하게 좀 붙여주지.
맨 처음에 왔을 때 너무 빨리 줬어. 더, 더 끌고 와서 공간 많이 있었잖아. 더 끌고 갔다가 침투 되는 거나 그런 여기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건데 너무 빨리 줘서 저거 뭐 상대 볼 미스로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너무 빨리 줬어.
음.
자체가. 현재 성현이의 레벨로서는 이제 이것도 나쁜 건 아니, 나쁜 선택이 아니라 안전한 선택을 한 건데 더 공격적이고 좀 더 만들 수 있으니까 좀 더 갔어요.
음.
공간이 많았는데 그 상현이가 항상 역전인 부분에 이제 공간이 있는데도 안 뛰어가거나 아니면 거기서 그냥 힐 패스를 넣으려고 하거나 이제 그런 것, 그런 부분.
예. 음.
뭐 돌아갔나?
라인상 좀 당황할 수도 있어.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올려서 압박을 이렇게 안 했던 상황이라 포워드 자체가 블럭을 해놨었던 상황인데 그 포워드가 계속 왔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실수가 좀 나온 거지. 비 때, 비 올 때 라인선 실수가 좀 많았을 거야.
음.
풋살아 지금 미끄러서 안 되는.
어우, 나이스.
아, 유찬이가 자꾸 안으로 돌아니까 포워드가 자꾸 바깥쪽 빠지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너가 일단 포워드일 때는 좀 윙어한테 두 벌려 벌려 옆으로 가라고.
음.
네가 아예 말해줘야 돼.
네네.
어, 저쪽에 나갔을 때 이렇게 나가 윙 있었으면 저렇게 보내고 포드랑 이렇게 주고 받던지 뭘 할 텐데 지금 인천이 안에 들어와 버리니까 저기서 못 나가고 이제 옆으로 가거나 뒤로 갔던 상황이야.
그렇죠. 음.
뒤에 간다.
<laughs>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까비.
지금, 지금 너랑 운동 계속 누가 공 위주로 가잖아.
음.
없잖아 가운데가 지금.
음.
근데 공 누가 가면 되는데 지금 라인 자체가 그렇게 안 되니까 너도 그렇게 해서 아 올렸다 싶으면 올 사람이 없다 싶으면 그냥 너는 자리 지켜서 거기서 가까운 센터백 근처에서 앞 공을 쉽게 못 받게 어, 그래서 받을 수 있게 거기에 빠지는 게.
음. 네.
지금 따지는 그 결과가 계속 상대 실수가 나와서 나와서 이거는 막 잠다 안 했다 이렇게 판단할 순 없지만 결국에는 지금 자리가 비어있다 계속.
아, 맞아요. 음. 아이고.
팔 아프지?
아, 네.
내가 더 아파.
형 바꿀까요? 형 바꿔요.
그건 싫어.
아, 싫어? <laughs> 아니, 아니요.
미안해. 감독 한번 긁었어. 왔다 갔다 하는 게 싫어서 그래.
<laughs> 아, 반대, 반대 손 하면 되는구나. 오! 오. 어.
이럴 때 너가 여기다 이럴 때 바닥 내려갔다가 리턴하고 다시 나가.
네. 네.
저 업사이드지. 자꾸 일찍 자꾸 안으로 들어오잖아.
음.
뭐 저는 뭐 풀백만 봐서 뭐 풀백일 때도 뭐 저랬는 저랬으니까 이거는 뭐 일치하니가 있는 건 아닌 경험상 그걸 보긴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어떤 걸 본다면은 아 이게 걸려 있어야 되는 상황이 안으로 들어온다.
음.
너가 많이 애들한테나 영국이 형한테 들었던 지적한 받은 부분이기도 하는 거야. 계속 안에만 있는다.
음. 그러니까.
어, 걸려 있어야 돼.
이게 영상으로 보거나 이렇게 들을 때는 이해가 되는데 또 실제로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공에만 지금 집중이 돼 있다는 소리야.
음.
주변 인지하고 그걸 계속 좀 굴려가면서 공간을 계속 봐야 된다는.
아, 맞아요.
아, 내 자리, 내 자리 윙이지. 아, 윙이지. 지금 내가 들어오면 저기 누가 커버 올 사람 있나? 이런 것도 다 보면서 움직여야 돼.
음.
어, 지금 잘 가네. 지금 저렇게 벌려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음.
이럴 때 들어 같이 좀 들어와서
아! 와. 와. 아, 너무 아까운데?
역시 수속성, 수속성이 터지는구나.
수수.
이렇게 지금 성현처럼 나오다가 이렇게 거리 둘 거면은 안 나오는 게 나아 차라리. 확 붙어야 돼 그냥 여기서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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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확, 확실하게 그냥 붙거나.
지금은 어, 지금 뒤로 잡아놔서 이제 뒤로 간 건데 확 가서 그냥 뒤로 이렇게 해, 나오면 지금 어정쩡하게 거리 둬서 이거 잘 돌았으면 그냥 제껴졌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 아예 그냥 여기. 맞아요. 그냥 터- 바로 그냥.
지금 수비할 때 자세도 몸을 틀어야 되는데 정면으로 이렇게 있다가 상대가 옆으로 탁 치니까 반응이 늦잖아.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높 너무 노, 높은 것 같아요.
높은 게 아니라 몸을 이렇게 정면으로 지금 딱 보잖아. 옆으로 틀어놨어야지.
어, 아 사이드로.
어, 뒤로 뛸 준비를 해야지.
아,
따라갈 준비를 해서 뒤에 중심 두면서 이제 물, 틀어서 눌러야 되는데 너무 정면이니까 잠깐 틀었는 한 번 틀었는지도 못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음.
공방이 오늘 좀 빠르다 실수. 공, 우리가 오히려 볼 미스가 좀 덜 있고 상대가 좀 많네 볼 미스.
그러니까요.
오늘은
어, 형 한번 해주세요.
나, 나, 나도.
어디가 어디가 아니 네가 이제 이거야지.
옆에 있을게요. 아, 제가요.
야, 선수는 아니지.
아, 잠시만.
아, 아직 설날 안 끝났다.
아,
어, 연장자 어, 이런 거 안 끝났다.
벌써 이십 분이나 됐어?
이제 거의 끝났을걸요?
오 분 남았네.
나이스.
지금 일찬이가 저기가 아니라 더 벌려서 더 깊게 들어갔어야 돼. 그래서 더, 더 기, 길게, 길게 들어갔어야 돼.
그래서 더 주, 깊게 찔러줄게. 음, 맞아요.
저기는 걸리지.
저기는 걸려요.
수비가 있고 일찬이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 여기 걸리지.
음.
이렇게 넘어가도 바로 한 발짝만 가도 이렇게 나가고.
아, 바로 주지.
왜요?
한 발짝이 아니면 이제 성현이가 지금 이렇게 정면을 못 돌아. 공 왔을 때. 그래서 얘랑 태균이랑 주고받고 하던가 주고 이렇게 돌려치기를 해서 나가야 되는데.
응. 오, 됐다.
까비.
아비.
이건 아닥이 잘 걸리면 되는 거고 안 걸리면 어쩔 수 없는.
아, 한 골 딱 더 넣으면 괜찮은 분위기인데.
그러니까. 우와, 이거.
그러니까 지금 엉덩이 저까지 내려가는 것 같으니까 포워드가 여기 있어야지. 저 도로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헬기 가봐주면 좋은데 너무 그 너무 가면 공을 쫓, 많이 쫓아가는.
네, 너무 강하게 내려. 아니 자기 지역을 좀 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피지컬도 자신 있으니까 진짜 자신 있어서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어떤 그러면 다른 우리 저쪽 있어야 될 포지션의 친구가 자리를 잊어버리게 되니까 또 어, 또 빨리 갔다가 빨리 복귀해줘야 되는 거야.
응.
여기서 이제 올라와서 이제 숨 고르고 있어야 돼. 너가 이제 해줘야 될 그런 혼자 저렇게 많이 뛰잖아. 나중에 이제 일 쿼터니까 지금 이제 이, 삼 쿼터 넘어가지? 나중에 이렇게 왔을 때 못 쫓아가.
에 맞아 맞아 맞아. 오, 와 이거.
와, 네. 오. 아, 아, 까비.
저런 건 이제 실수 나면 안 되는 상황이야. 이제.
그러니까
아, 좋은 기회인데.
저 저. <laughs> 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 예전에는 저렇게 많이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저기서 이제 수속성이 터지면은 평, 평터치가 안 나올 텐데, 어, 마른 날 평터치가 저럴 때 나와서 너는 잡았는데 평터치가 터져서 이제 어.
그러니까
확실한 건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 너는 칭찬해줄 수 있어. 그러니까 포워드가 쌓여 있어서 빨리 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네가 그런 터치가 조금 늘었어.
그렇죠. 아,
포워드 하면 그게 좀 장점이긴 해. 공은 많이 안 오는데 한두 번 올 때 내가 등을 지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많으니까 내던가 뛰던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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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이 좀 돼.
음, 음,
성현아 지금 윙 여기 있잖아. 풀백 여기 와 있으면 돼.
음,
여기 좀 와 있으면 돼. 얘가 여기 맞출 수 있고. 넓게 만들어놔야지. 왜냐면은 얘가 이만큼 막 벌려놓잖아.
음,
그럼 윙어가 수비하기 까다로워서 순간처럼 순간에 다 휙 들어갔지.
음, 음, 음.
벌어진단 말이야. 그럼 그렇게 들어가, 저거 문제 들어가는 거고.
되나? <laughs> 아, 나이스.
평범 너 우산 좋은 거 쓴다.
우산이요? <laughs> 이번에 집에서 가져왔어요.
선물 받았어?
<laughs> 아니 선물 그냥 가져왔어요.
가져, 가져왔어.
<laughs> 엄마 가져갈게. <laughs>
미스매치. 여기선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뒤로 빼자.
그냥 차단해야 돼.
나이스.
좀 더 바짝 붙거나 아니면 그냥 쭉 내려가서.
네, 아예. 오.
에이.
아.
어, 순간 다음에 멋있어. 지금 밀었지 방금.
그러니까 너무 밀었어.
응, 너무.
저런 게 좀
와. <laughs> 아, 이거
비슷하게 두 골 넣어버리면
어.
딸깍이잖아, 이거.
와, 대박이다.
다리미 좋네 진짜.
호호호호호.
어.